이야기 신석정. 상나무가 둘러있는 마을 샘에서는 수반떡이랑 양년이네 언니랑 그 지긋지긋한 감저순과 봄내 먹어내던 쑥을 행기면서 돌쇠 엄마가 가엾다고들 이야기하였다. 옷 같은 서리쌀밥에 저리지를 감아 한 사발만 먹고프다던 돌쇠 엄마는 해산한 뒤 여드렐 꼬박 감저순만 먹다가 그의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감저순은 속을 몹시 깎아낸다는 이야기. 그러기에 흉년 너무 새로운 쑥을 덮어먹을 게 없다는 이야기. 소같이 마냥 먹어내던 쌀겨독은 차라리 피를 훑어 죽을 끓여 먹는 게 낫다는 이야기. 샘을 둘러서 있는 상나무에서도 감저순과 쑥 냄새가 구수하고 마을 안악내의 새로운 생존 철학 강의에서도 너무새 내음새가 자꾸만 풍겨온다. 하늘이여, 비가 돌기에 마련이면 어찌 독새기를 먹어야 하는 가문과 농토를 앗아가고 쌀겨를 먹이는 물난리와 자맥을 먹는 벼이삭에 몹쓸 반합을 보내야 하는가. 가을 독은 오는 봄을 근심하는 마을 안악내의 서글픈 이야기가 오늘도 내일도 퍼져가는 한 지구는 영원한 아름다운 별일 수 없다.